오늘 하나님 나라 큐티 본문은 마가복음 7장 14절에서 23절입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사람이 먹는 것으로 더러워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에게서 나오는 것, 즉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나쁜 생각이 사람을 더럽힌다고 하신 내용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나쁜 생각들의 예로 음행과 도둑질과 살인과 간음과 탐욕과 악의와 사기와 방탕과 악한 시선과 모독과 교만과 어리석음을 예로 두셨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게 드는 생각은 예수님께서 바리새인의 악함을 드러내는 말씀으로 이 내용을 제자들에게 설명하시지만, 예수님께서는 이 악함이 바리새인들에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제자들을 포함한 모든 사람들의 마음속에 악이 있다고 말씀하시고 있다는 것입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자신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셨지만 아담 할아버지와 하와 할머니가 결국 죄를 지으신 후 사람들의 속에 죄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그 죄로 인해 노아 이전의 사람들이 멸망당했고 이후 노아의 자손들도 하나님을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후 자기 부인을 팔아먹은 아브라함과 이삭의 어리석음에도 남의 아내를 탐하는 죄를 지은 다윗의 어리석음에도 이제는 나타나게 됩니다. 무엇이 문제일까요? 죄를 지은 후 다윗이 고백한 시편 51편처럼 하나님을 따른다 하지만 결국 사람에게는 정결한 마음이 없다는 것입니다. 오직 성령만이 사람을 정결하고 정직하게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로마서 7장 18절에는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속, 내 육신에 선한 것이 거하지 아니하는 줄을 아노니 원함은 내게 있으나 선을 행하는 것은 없노라. 이렇게 말이죠. 사람 속에는 선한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또 로마서 8장 2절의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사람을 해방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바울이 이 로마서를 썼을 때 그는 말씀을 적고 로마서의 편지를 로마에 보내는데 그는 성령으로 충만한 상태였을 것입니다. 그러니 이미 믿음으로 구원을 이루고 성령의 임재가 있는 상황 속에서 자신 속에 선한 것이 없다고 고백한 것이죠. 이를 생각하면 사람이 구원을 받은 이후에도 사람 속에는 선한 것이 없다는 것인데, 그렇다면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예수님의 제자 속에 선한 것이 없다는 것은 당연한 것이겠죠. 이렇듯 사람에게는 전혀 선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구원을 이룬 뒤에도 예수님이 십자가 사역으로 인해 생명을 얻은 뒤에도 우리는 여전히 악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선할 수 있는 유일한 이유는 예수님이 십자가뿐이란 것이죠. 그러니 우리는 우리의 악함을 분명히 깨닫고 우리 속에 오신 성령님의 온전한 통치를 갈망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님의 통치가 이루어질 때 우리는 그 성령의 열매로 인해 성화를 이루고 또 성령의 열매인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를 이룰 수 있는 것이죠. 이런 열매를 이룬 사람에게는 죄로부터의 자유가 있게 됩니다. 죄가 없다는 말이 아닙니다. 죄가 있어도 자유함이 있게 된다는 것이죠. 고린도후서 3장 17절에서 말하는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신앙생활 초기 허니문 과정에서 교회 다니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좋은 말씀을 듣고 고상하게 사니 참 선하다고 여길 수 있습니다. 실은 마흔이 다 돼가지고 예수님을 영접한 제 친구가 하나 있는데요. 그 친구가 처음에 이런 마음이 들었다고 합니다. 너무 교회가 다 천사 같다는 것이죠. 그래서 많은 사람들 앞에서 자신의 이런 애틋한 마음을 고백했는데 10년이 지난 지금 생각하면 참 어처구니 없는 짓을 했구나 하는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물론 저도 지금 이 친구가 하는 생각이 전적으로 맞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구원을 이룬 자라고 선하지 않으며 원래 교회는 악한 자들이 모인 곳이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악한 자들이 모여서 성령님의 통치 속에 있게 되므로 점점 성화되는 곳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내 옆에 사람이 선하지 않다고 어떻게 예수 믿는 사람이 그래? 그렇게 저도 그렇게 화를 가끔 내긴 하지만 죄송합니다. 화를 내시면 안 됩니다. 오히려 그를 위해 그가 더 성화될 수 있도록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선하지 않고 서로를 위해 기도함으로 점점 더 예수의 제자로 살 수 있도록 허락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더하여 여러분이 선하지 않다고 악하다고 너무 좌절하지 마십시오. 좌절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 앞에 솔직해지십시오. 사람 앞에 솔직하라고 얘기하지는 않겠습니다. 그것까지는 우리가 못하잖아요. 하지만 하나님 앞에는 솔직해질 수 있잖아요. 저 또한 죄로 인해 종종 비참함을 느끼곤 합니다. 다만 제가 이전보다 좀 달라진 것은 좀 뻔뻔하게 저희 죄를 하나님 앞에 가지고 간다는 것이죠. 주님 용서해 주세요. 제발 저희 악을 용서해 주세요. 저 아무것도 아닌 거 아시잖아요. 저 너무 비참한 죄인인 거 아시잖아요. 그러니 주님 살려주세요. 제 힘으로는 아무것도 못하니 살려주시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제자로 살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거란 말이죠. 이런 기도, 남몰래 드리는 시간을 가지십시오. 이 기도가 여러분을 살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회개에 하나님의 영이 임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영이 임하셔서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회개만이 살 길입니다. 회개하시고 허울뿐인 선함에서 벗어나서 살아있는 생생한 생명을 입으십시오. 거짓된 종교적 우함을 벗어버리세요. 예수님이 걸어가신 밝고 소탈한 그 소탈한 길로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소박한 삶을 통해 세상의 많은 이들의 이정표가 되어 주십시오. 우리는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코로나가 온 세상을 덮은 지금, 로마 시대의 흑사병이 창궐했을 때 그리스도인들이 한 일이 있습니다. 다른 이교도들이 흑사병을 피해서 도망하고 사람들을 피했을 때 그리스도인들은 오히려 전염병의 위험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을 도왔고, 오히려 이런 돌봄 가운데 더 생존한 사람이 많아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다시 보게 되었고 로마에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생겼다는 것입니다. 며칠 전 대구에 가겠다고 지원한 의료인들이 1,000명 가까이 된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참으로 이들의 용기에 찬사를 보내면서 저는 한 가지 바람을 가져봅니다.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용기를 가지고 병자들을 돌보고 많은 기도와 지원을 아끼지 않으므로 많은 이들이 세상의 관점과 이단의 사슬에서 풀려서 바른 믿음의 소유자로 돌아오게 되는 것이죠. 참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저희 모두에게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놓고 기도합니다. 우리 자신들이 지은 죄를 돌아보고 회개하며 바른 그리스도인들의 길을 걸어가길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시기 이 땅의 교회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순종과 순교의 정신을 잃지 않도록, 그래서 교회가 세상의 걱정이 아니라 빛의 사명을 회복할 수 있도록, 특별히 우리 은혜샘물교회가 그 진정한 예수 제자의 모습을 세상에 보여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십시오. 온 세상에 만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그것이 주는 공포감에 대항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격리된 환자들과 그 가족들, 그 어르신들의 안전을 위해서, 그리고 이번 기회에 신천지에 빠진 많은 이들이 진리를 깨닫고 주께 돌아온 일이 많아지도록 공포보다는 사랑이 우선이 되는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신 후 개인 기도하시면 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죄인임을 고백합니다. 아무것도 선한 것이 없음을 고백합니다. 하지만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사랑에 의지하여서 주 앞에 나아갑니다. 하나님, 저희가 저희 죄를 회개하오니 하나님 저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저희를 십자가의 보혈로 덮으셔서 더욱 정결하고 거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우리 자신만을 돌보는 자들이 되길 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교회가 지금까지 잘못한 것들을 주 앞에 회개하오니 아버지, 우리 교회가 세상 앞에서 주님의 빛을 드러내는 교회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은혜샘물교회가 그 역할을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교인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주의 성령으로 하나님 기름 부어 주시옵소서. 온 세상에 만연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와 그것이 주는 공포감을 저희가 떨쳐버리고 오히려 격리된 환자들과 그 가족들과 의료진들을 향해서 기도하며 물질을 후원을 아끼지 아니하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푸시고, 오히려 이번 기대를 통하여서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단에 빠진 신천지 그리고 그 신천지에 빠진 아들, 딸들을 보면서 눈물로 수많은 세월을 보낸 그 부모님들의 마음을 기억하시고 그들이 다시 바른 믿음의 길로 돌아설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사랑을 우선하는 저희들이 되게 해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기쁘시게 하며 이 땅에 온전한 그리스도인으로 변화되고 성화되어가는 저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